고객 요청사항에 현관문까지 들어와 주세요. 휠체어 사용자입니다 라고 써있네요. 그러면 벨 누르고 안에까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긴가? 21층인데 올려놓고 와야 될까요? 안에다 두고 21층까지 내려오려면 그러면 30층 눌러놓겠습니다. 21층에 드리고 30층에서 타고 내려와야지.
이 새끼 뭐.
네. 커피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수고하세요.
갇힐 뻔. 네. 됐다. 오! 아무도 없었네. <laughs> 별거 아닌데 되게 제가 좋은 일 한 것 같은, <laughs> 뭐 당연한 일인데 되게 좋은 일 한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듭니다. 아, view 좋다. 아, 비가 올 것 같은데.